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제가 이렇게 대출 상담을 하다 보면 간혹 가다가 본인이 아닌 제삼자, 삼자가 대리 상담을 원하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은 뭐 이렇게 부모가, 부모가 자녀, 자녀를 대신해서 상담을 요청하는 분이 있고, 반대로 자녀가 부모를 대신해서 상담을 요청하는 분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어떤 분은 채무자의 뭐 지인이라는 분도 연락을 주셔서 대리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당연히 이 채무자가 바쁘니까, 바빠서 본인이 상담을 못하거나 아니면 대출에 대해서 잘 몰라서, 자녀분들의 경우 특히나 좀 나이가 이제 사회초년생인 분들은 전혀 몰라서 부모님이 대신 받을 수가 있고, 또 부모가 너무 나이가 많아서 잘 모르니까 자녀분이 받는 경우도 있고, 지인 같은 경우에는 뭐 바빠서 대신 알아보려고 요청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대출이란 것은 상담을 한다고 해서 그게 되고 안 되고가 되질 않아요. 어차피 본인하고 통화를 해서 가주를 해야 돼요. 근데 십중 팔구, 십중 팔, 열에 여덟, 아홉 명은 본인하고 이제 가주를 위해서 통화를 이제 직접 하잖아요. 아, 여기는 자녀가 아니라 부모구나. 통화를 하게 되면은 십중 팔구는 굉장히 목소리가 까칠합니다. 싫어라요. 그냥 뭐 정보를 이것저것 알려줘야 되는데 대충 말하다가 한숨 푹 쉬다가 이 상담사인 저까지 그냥 상담을 하기 싫게끔 싫은 상황이, 상황을 만들어 버려요. 한번 물어보죠. 혹시 직접 이 자금 이용하시려고 그러신가요? 라고 물어보면 말씀드린 대로 십중 팔구는 내가 아니라 자녀가, 내가 아니라 부모가, 내가 아니라 지인이 이용을 하고 싶다는 얘기를 하십니다. 대출은 내가 받아서 누구 빌려준다고 대출 요청하잖아요. 그럼 무조건 부결이에요. 본인이 이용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저는 여기에 한 가지를 더 합니다.
자녀가 부모한테 대출을 요청, 아니 자녀가 대신 상담을 하는 경우에는 본인 대부분 그래요. 또 부모가 자녀, 대부분이 다 신용이에요. 신용. 신용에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본인 앞으로 대출이 안 되니까 이제 부모든 자녀든 간에 채무자, 뭐 지인이든 간에 대신 좀 받아서 나 좀 빌려주라, 이거죠. 물론 이렇게 해가지고 상황이 풀려서 빌린 돈도 잘 갚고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질 않아요. 본인이 신용이 안 좋아진 이유는 뻔해요. 대출이 너무 많거나 너무 많아서 연체를 했거나 이런 경우에요. 본인도 본인 채무를 감당을 못한, 못하는데 과연 다른 사람 앞으로 대출 받은 거 이걸 감당할 수 있겠어요? 저는 못한다고 봐요. 물론 제 말이 틀릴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대부분 못한다고 봐요. 그러므로 절대 저는 좋게 보질 않죠. 자녀가 돈이 필요해서 부모한테 대출을 받게 만든다? 부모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부모가 대출이 필요해서 자녀한테 대출을 받게 만들려고 한다? 자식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지인, 이, 그, 꺼내야죠. 이건 지인도 아니죠, 이건. 원수 되는 거예요, 이제, 나중에는. 제 말에 분명히 반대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 말이 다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제 개인적인 느낌은 이렇게 봅니다. 이건 무슨, 뭐예요, 이건? 본인만 죽지 않고 가족 다 죽자는 얘기예요. 이렇게까지 해서 대출을 받아? 이게 부모로서, 이게 자녀로서 해야 될 일인가요? 본인 앞으로 더 이상 대출이 안 나온다면 그냥 포기하세요. 뭐 이 돈 조금 투자하면 수십, 수억을 번다고 하더라도 본인 앞으로 능력이 안 되면 그냥 포기하세요. 그건 자기 돈이 아닌 거예요. 잘못돼가지고 부모 힘들게 하고 자식 힘들게 하고 친구 힘들게 하고 결국에 어떻게 돼? 부모 자, 자식 간의 관계가 왼수지간 되는 거예요. 여기도 당연한 거고. 오늘도 솔직히 이런 전화가 한 두세 통 왔어요. 상담하기 싫어요, 솔직히. 상담하기 싫으니까 목소리도 예쁘게 안 나갑니다. 그러니까 채무자가 하시는 말씀이 그러더라고요. 유튜브에서는 안 그러더니만 왜 그렇게 날카롭게 얘기하세요?
정말 싫어요. 정말 저. 그래서 이전까지는 상담을 받았는데 앞으로는 채무자가 본인이 아니면 저는 대출 상담을 안 받겠습니다. 뭐 제가 잘난 것도 아니지만 뭐 차라리 굶어 죽고 말지 저 이제 상담 안 받으려고요. 대리 상담 절대 안 받을 테니까 꼭 알아보고 싶으면 우리 인터넷 검색하면 대출 상담사 어마어마합니다. 저보다 훨씬 더 상담도 잘하고 훨씬 더 부드럽고 훨씬 더 예의 바르고 정말 예쁘게 상담 잘해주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저, 저 상담 잘 못해요. 예쁘게는 못해요. 경력은 한 이십 년 가까이 이제 돼가니까 아는 건 머릿속에 좀 더 있을지 몰라도 예쁜 말을 잘 못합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본인 존중받고 그리고 예쁜 상담 받고 싶으면 저 말고 다른 상담사들하고 통화하세요. 상담 잘해줍니다. 그런 분들하고 통화하시고 본인 채무자가 아닌 이상은 저한테 상담 요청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상담 말투가 그래요 저래요 이런 소리 저도 듣기 싫거든요. 뭐 제가 좀 감정이 격양돼서 말씀을 드렸는데 솔직히 하, 이 부모 자녀 이, 이 뭐 지인도 마찬가지지만 솔직히 지인이 이렇게 한다면 나는 이들 다 사기꾼으로 봐요 그냥. 그리고 부모 자녀 이 관계로 상담 들어오면은 한숨부터 먼저 나와요. 가족들 다 죽이려고 일어나. 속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저도 한때는 굉장히 힘든 적이 있었어요. 아침에 눈 뜨면 죽고 싶은 맘만 생기는 그런 날도 있었어요. 근데 주변에 가족이 누가 돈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나 없나 그런 것만 쳐다보게 되거든요. 근데 결국은 딱 포기하고 나니까 너무나도 가벼워져. 그냥 안 되면 내 스스로 해결하려고 했는데 안 되면 그냥 포기해버리세요. 포기하시면, 포기하는 거 나쁜 거 아니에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데 포기라는 게 뭐예요? 본인 앞으로 부채가 많고 그러면 개인회생이나 파산이나 신용회복이나 이런 거 신청해요. 그거 끝날 때까지 조용히 살고 있다가 다시 정상으로 회복되면 그때부터 다시 금융생활 하면 돼요. 또 오늘 내가 뭔가를 한다 하질 않는다고 해서 내 인생이 없어지고 이 지구가 망하고 그런 일 없어요. 시간 어느 정도 지나면 다시 처음 상태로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욕심내지 마시고 내가 욕심내는 생각 때문에, 욕, 나의 욕심 때문에 내 가족까지 정말이지 절망에 빠뜨릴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썩 좋은, 기분 좋은 내용은 아닙니다. 기분 좋은 내용은 아닌데 정말 이 얘기는 해드리고 싶었어요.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이런 비슷한 영상을 한번 올리긴 했는데 그때는 좀 이렇게 교양되기까지는 하진 않았는데 그냥 지켜보고만 있을 수는 없어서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